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실 달구네 농장 농장주 설승환입니다. 아, 오늘은 아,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아, 누구냐 하면은 서울의 세검정교회에서 신앙생활을 같이 했던 우리 안병식 권사님이 에, 이렇게 오셔서 어, 일박을 하고 이렇게 에, 오셨습니다. 아, 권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공, 공기가 참 맑네요.
아, 아, 공기가 좋죠?
예,
아, 그럼 여, 임실은 처음이신가요?
처음이죠.
아, 처음이에요?
예,
아, 그 치즈 좋아하시나요?
아주 좋아하죠.
아, 그래요?
예,
어, 우리 그, 어, 지금 안지가 우리 신앙생활 한 지가 어, 엄청 오래됐잖아요. 몇 년이나 됐죠, 우리가?
한 오십 년?
오십 년.
예,
아, 이야. 그, 근데, 어, 저보다, 아, 선배이신데 이렇게 젊어지셨네.
반세기. 예.
예?
<laughs> 뭐?
<laughs> 막상 갈까요?
막상막하.
어, 지- 어, 권사님, <coughs> 옛날에 우리 재밌었던 얘기 많죠?
많지. 근데 말하기가 좀 쑥스러운 게 여기 임실에서 설권사님이 쫓겨날까봐 말을 다 못하겠어.
<laughs> 예. 아, 예, 아이, 괜찮아요. 저기, 다 비리를 얘기해도, 아, 이, 아, 야, 구, 어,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 이 비리를 얘기하는 게 더 좋아하십니다.
생략. 비리는 없고, 예, 비리가 있을 게 뭐 있어요.
아, 비리는 없어요? 아, 아, 예, 예.
예, 비, 비리까지는 아니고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서로 즐겁고 행복하게 지냈죠.
아, 예. 어, 예. 아, 예.
예,
아, 우리 그 양평에 갔다, 저기 춘천 나눔의 동산 갔다 오다 양평에서 이 그, 어, 냉면 사주셨던 것도 있죠.
예. 막국수, 막국수.
막국수.
예,
아, 예. 그 권사님 돈 많이 쓰셨는데, 예?
예.
에, 어, 예.
음, 돈은 쓰자고 버는 거니까 적절할 때 쓰는 게 행, 행복이죠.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뭐 싸놓으면은 뭐예요?
예. 아, 아, 지금 세검정에서 어, 독서실 학원을 계속 운영하시나요?
예, 예. 하고 있죠.
하고 있어요?
예.
아이고, 참. 아, 우리 그, 예.
자, 아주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렇게 그 학원 독서실, 어, 이렇게 그 오래 하셨는데, 에, 참 대단하십니다. 우리, 우리 세검정 우리 그 교회, 어, 성도님들 잘 계시나요?
예, 잘 계시고 이제 교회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옛날 분들이 한 분 한 분 떠나시는데, 아, 이제 천국으로 떠나죠.
예, 예. 아, 떠나셨어요? <laughs> 아, 예, 정 하늘나라로.
예, 예, 그래서 아쉽기도 하면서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니까 겸허하게 받아들여야죠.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있는 동안 정말로 하나님이 시-, 싫어하지 않는 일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아, 맞습니다. 우리 이, 이, 저 김일애, 예, 차중기, 김학, 아, 뭐 이 기억나시는 분이 많은데, 에, 에, 아, 예, 맞습니다.
예. 차중기 권사가 여기 고향이라며.
여기 전주 한옥마을이 에, 고향이시고, 아, 예, 예.
어, 나 처음 알았네. 어,
그 저기 신실하신 분이죠. 어, 그다음에 뭐 이 생각나는 분들 뭐 많이 있는데, 에, 김순섭, 뭐, 어, 이 또, 어, 김용주, 어, 이 뭐 직분은 내가 제가 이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만은, 아, 아 그러니까 <laughs> 그, 그분들한테 에, 여기 그 저, 어, 황태정 저기 이 씨 있잖아요.
많지? 안 하는 게 좋지. <laughs> 다. 어, 예.
황태정 씨가 여기 임실이 고향입니다.
어.
아, 임실 저기 어, 하감이라고, 어, 그분이 임실 분인데 앞으로 좀 잘 좀 봐주세요. 조인트 까지 말고.
<laughs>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야.
<laughs> 아, 그래요?
옛, 그 옛날 말이지.
아, 제가 저기 어, 조인트 많이 맞았잖아요.
아, 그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았지.
예.
나는 그냥 깡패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조인트까지는 안 해.
<laughs> 예. 예.
맞을 짓을 하니까.
그, 그 저기
그냥 내가 아까, 아까 이야기 안 한다 그런 게 그런 건데, 굳이 한다 그러면은 맞을 짓을 많이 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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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 저기 그 감나무 밑에 어? 예배당 앞에서 이렇게 조인트 깐 거, 이 저기 그거 저기 폭력 아닙니까?
아니지.
<laughs>
그, 그래도 교회 안에니까 그 정도로 그냥 끝났지.
예. 아, <laughs> 예.
세상 바깥에서 서면은 오늘이 없었을지도 모르는 정도지 뭐.
아, 예.
<laughs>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일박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주 공기 좋고 참 친구 찾아서 잘, 잘 온 것 같고, 또 그 환대를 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아이고, 예. 어, 우리 세검정 어, 교회 에, 성도님들 무조건 오시면 무료 숙박입니다.
예.
무료 숙박이고, 어, 또 이렇게 관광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아, 우리 바드, 어, 바울 베드로, 어, 뭐, 어, 저기 또, 어, 모세, 그 모세 밑에 뭐이죠?
아, 아, 모세,
어, 아, 갈렙.
갈렙.
갈렙 우리 회원님들.
내가 갈렙이잖아.
아, 갈렙이에요?
어.
어, 많이 저 갔네요. 이 맛이.
<laughs> 같이.
<laughs> 예. 아, 여러분들, 어, 우리 세검정 성도님들, 어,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려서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또 서울에 올라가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오세요.
임실 치즈마을로 오세요. 설곤, 설곤사가 환영한답니다.
어, 네, 환영합니다. 이 화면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너무 길어.